제가 지금 굉장히 긴장이 되고 또 떨리고 그렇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에서 처음으로 설교를 했던 생각도 나고 무슨 말씀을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도 많이 되었습니다. 제가 한 달이 모자란 육 년 동안 우리 미담교회를 섬기면서 담임 목사님의 배려로 여러 가지 사역을 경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냥 일반 교회에서 할 수 있는 사역은 제가 거의 다 해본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설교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얻었는데요. 그렇게 설교하는 일이, 하나님 말씀 전하는 일이 늘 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아주 귀하고 또 감사한 경험이었습니다. 돌이켜보니 제가 미담교회에 있으면서 목사가 설교를 해야 하는 거의 모든 상황에서 다 말씀을 전해본 것 같습니다. 주일 낮 예배 때도, 찬양 예배 때도, 그리고 가정을 심방에서 하는 설교, 장례, 돌, 제가 결혼식 주례 빼고는 미담교회에서 다 경험을 해본 것 같습니다. 모든 설교가 다 어렵지만 특별히 각 가정에 방문해서 심방하며 하는 설교는 본문을 성정하는 일부터 많은 고민을 하게 합니다. 성도님들 각자가 살아가는 환경과 고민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신 성도님들을 만날 때는 제가 무슨 말로 위로를 할 수 있을까 하는 막막한 심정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의지했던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상황에 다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는 정답과도 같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백삼십구 편 말씀입니다. 본문에 흐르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라는 이 메시지는 상황과 시기에 상관없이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제가 이 본문으로 설교하는 심방을 받아보신 성도님들도 이 자리에 계실 줄로 압니다. 무엇을 전할 수 있을지 참 고민이 많이 되는 오늘도 저는 이 본문에 신세를 지려고 합니다. 이 시편 백삼십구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삶의 여정을 아시는 분은 이 시가 그냥 다윗이 책상머리에 앉아서 쓴 시가 아니라는 것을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시에는 다윗이 겪은 삶의 고단함과 그때마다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고스란히 묻어납니다.
또한 자신의 전부를 아시는 하나님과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는 다윗의 고백이 아주 잘 드러난 시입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십 절까지로 정했는데요. 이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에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아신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행동뿐만 아니라 나의 생각도 아시고 내가 쉬고 있을 때에도 나를 지켜보시고 내가 하는 모든 말도 다 알고 있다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우리 이 본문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 부분인 오 절과 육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행하셨는데, 본문의 표현을 빌리면 내 앞뒤를 둘러싸시고 안수를 하셨는데 그 지식이 나에게 너무 높아서 내가 미치지를, 그러니까 그것을 이해하지를 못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이해하기가 더 쉽습니다. 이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 앞뒤를 둘러싸 막아주시고 내게 주의 손을 얹어주셨습니다. 이 깨달음이 내게는 너무 놀랍고 너무 높아서 내가 감히 측량할 수조차 없습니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없다고, 하나님의 그 계획을 측량할 수 없다고 고백합니다. 그건 이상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아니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감히 측량할 수조차 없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에 대해서 다윗이 확실히 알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의 앞뒤를 둘러싸 막아주시고 나에게 안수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시는 그 주님께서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부분인 본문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에서 시인은 하나님께서는 나와 늘 함께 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씀도 우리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은 내가 어디를 가든지 이미 그곳에 계셨습니다. 나를 따라오신 게 아니라 이미 먼저 가 계셨습니다. 하늘같이 높은 자리에 있을 때도 거기 계셨고 스올같이 낮은 곳에 있었을 때도 이미 그곳에 계셨습니다. 기쁘고 감사할 때도 나와 함께 하셨고 내가 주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그곳이 하늘 끝이든지 바다 끝이든지 거기에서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붙드셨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겠지만 저는 이 다윗의 고백을 지식적으로가 아니라 체험적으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렇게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처음 왔을 때, 제가 이사할 때, 서울에서 이사하고 내려올 때 저희 아버지께서 우셨다는 소문이 교회에 났었습니다. 기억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설교를 통해서 그러지 않았다고, 저희 아버지 우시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도 납니다. 왜 그런 소문이 났고 또 많은 분들이 왜 그것을 사실로 믿으셨는지 당시 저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이천십일 년 일월 달에 제가 미담교회에 왔는데요. 그때 제 나이가 서른한 살이었습니다. 만으로 하면 스물아홉 살이었죠. 신학대학원을 마치고 졸업도 하기 전에 사실 첫 번째 전임 사역지로 제가 전주에 왔습니다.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사실 그때까지 전주에 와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전주라는 곳은 한 번 와보지도 못했습니다. 물론 아는 사람도 없었지요. 제가 이곳에서, 그러니까 전주뿐만 아니라 지방에서 사역을 할 거라고는 상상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랬던 제가 담임 목사님과 면접을 하기 위해서 전주에 처음으로 왔고, 전주에 두 번째로 올 때는 이삿짐을 싸서 내려왔습니다.
제 계획이나 예상과는 다르게 시작된 사역이었지만 전주에서의 생활은 저에게 있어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시인의 고백처럼 제가 이곳에 왔을 때 하나님께서 이미 이곳에 계셨습니다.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는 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제 친구를 이 교회에서 먼저 사역을 하게 하셨습니다. 지금은 다 목사님이 되셨지만 그때 당시에 박주현 전도사님 그리고 노세영 전도사님 친구였는데 여기 와서 사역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좋은 교역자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 평생 가장 좋은 집에서 살게 하셨고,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스무 살 될 때까지 공동 화장실이 있는 집에서 살았는데요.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에서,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천사도 흠모할 만한 정말 아름다운 성도님들을 이곳에서 만나게 하셨습니다. 제가 처음 교회에 왔을 때 성도님들로부터 참 많은 칭찬을 받았습니다. 물론 새로 부임한 젊은 전도사, 먼 타지에서 온 전임사역을 막 시작한 전도사 기 살려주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 잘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찬양 잘한다고, 말씀 좋다고, 설교 잘한다고, 은혜 받았다는 그런 칭찬을 많이 받았고 그것이 저에게 정말 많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얘기 자꾸 듣다 보니까 제가 그게 진짠 줄 알고 제 스스로가 교만해질 것 같아서 한 번은 새벽에 이제 그만 하시라고, 이제 저 칭찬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순종을 잘하시는지 그 뒤로는 뭐 전혀 그런 얘기를 잘 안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칭찬만 받은 거는 아니었습니다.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담임 목사님께서 여러 성도님들에게 당시 부교역자들에 대한 피드백을 받으신 적이 있었습니다. 장점과 단점을 이렇게 설문조사하셔서 그 결과를 알려주셨는데 저에 대해서도 지적사항이 많았습니다. 이런 지적이었습니다. 저, 저에 대해서 이제 성도님들이 이렇게 지적을 하신 겁니다. 웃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 표정이 무섭다. 인사를 잘 안 한다. 자기 주장이 결정되어 있는 것 같고 다가가기가 어렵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공감해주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 같다. 따스한 마음을 전하는 것과 푸근함이 부족하다. 언어나 태도에 잘못은 없지만 상대방이 대접받는 느낌을 받지 못한다.
너무 완벽주의자 같아서 깍쟁이 같다. 목사 안수 받은 다음에 변한 것 같다. 마지막으로 설교의 깊이가 없다. 제가 이 얘기를 들을 때는 좀 서운하기도 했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인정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었는데 시간을 두고 생각해 보니까 다 맞는 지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좋은 목사가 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어디 가서 그런 충고를 받겠습니까? 제가 이후에 어디 가서 누구에게 이런 조언을 듣겠습니까? 지적을 받은 부족한 부분을 아직 다 채우지는 못했지만 앞으로도 계속 고쳐 나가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저의 부족함 때문에 서운하거나 상처를 받으신 분이 계시다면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그렇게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육 년의 시간을 보낸 후에 이제 떠날 때가 되어서 뒤를 돌아보니 참 감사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먼저는 전도사로 전주에 내려온 제가 그 사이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전도사가 안수를 받기 위해서 교회로부터 부목, 부목사로 청빙을 받는 것이 요새는 참 어려운 일이 됐습니다. 그래서 안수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을 다 갖추고도 청빙을 해주는 교회가 없어서 안수를 받지 못하시는 분들도 사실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 미담교회가 저를 목사로 세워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어디를 가든지 제 평생 동안 평북노회 미담교회에서 안수를 받은 목사로 사역을 하게 됩니다. 감사한 일 두 번째는 저희 가정이 내려올 때는 두 명이었는데 갈 때는 세 명이 되었습니다. 전에 설교 때도 말씀드렸지만 제 딸 아인이는 여러분이 하신 그 기도의 열매입니다. 임신이 되지 않았던 기간 동안 오히려 저희들보다 더 안타까워하시며 기도해 주신 것을 제가 잊지 않고 있습니다. 또 출산을 앞두고 아내가 한 달 이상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에도 성도님들께 정말 많은 사랑의 빛과 또한 기도의 빚을 졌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해주셨던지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는 한 번도 아프지 않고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새롭게 깨달은 아주 놀라운 사실은 제 딸은 고향이 전주입니다.
제가 그거를 생각하고 아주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얘는 고향이 전주네. 전북대 병원이 제 고향, <laughs> 딸아이의 고향입니다. 매년 그 아이의 생일이 돌아오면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감사한 일은 담임 목사님께서 전에 몇 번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한국의 수많은 목사들 중에서 교회를 세워본 목사가 과연 몇 명이나 되겠느냐. 목사님 말씀처럼 교회를 세우는 것은 매우 특별하고 귀한 경험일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만큼 특별하고 귀한 경험을 했습니다. 한국에 있는 수많은 목사들 중에서 교회 이사를 경험한 목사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아마 교회를 세우는 것보다 교회를 이사한 경험이 있는 목사님이 더 적지 않을까 싶습니다. 교회를 이사하는 것은 단순히 예배 처소를 옮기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가 기억하는 우리 미담교회 이사는 교회를 새로 세우는 것과 다름없는 일이었습니다. 예배 장소를 어떻게 나누고 또한 꾸밀지를 고민하고 교회 곳곳을 하나하나 고치던 생각이 지금도 납니다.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집기와 의자 등 모든 짐을 제가 제 손으로 직접 날랐기 때문에 그 기억이 더 특별하게 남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새 성전으로 이사한 후에 감격에 차서 드렸던 예배를 저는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감사한 일은 부족한 제가 지난 육 년 동안 변함없이 제 자리를 지킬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은 너무 자리만 지키고 있는 거 아니냐고 안 좋아하신 분도 계신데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건강을 주시고 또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게 살펴주셔서 지난 육 년 동안 제가 한 번도 결근하거나 한 번도 조퇴하지 않고 제 일을 꾸준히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리를 지키며 목사님의 배려로 제가 이 강단에서만 새벽 예배 포함해서 제가 세어보니까 설교를 오백이십육 번을 했고요. 찬양 인도를 삼백오십 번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제 이후 사역의 큰 자양분이 될 겁니다. 배려해 주시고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그리고 목사님과 성도님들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그렇게 주어진 사역을 통해서 다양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작년과 올해 제가 청년부를 맡아서 섬길 수 있었던 것은 정말 즐겁고 귀하고 저에게 행복한 기억이었습니다. 부족한 목사를 잘 따라준 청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사랑하는 미담교회 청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기억은 이것은 현재 진행형이기도 하고 어쩌면 미담교회를 떠난 후에도 계속 이어질지도 모르는 이야기인데요. 교회에 오시는 손님들 혹은 제가 노회나 다른 곳에서 만나는 목사님들은 제가 제 이름을 말하면서 자기소개를 하면 꼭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질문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제가 어디 가서 목사님들을 만나서 제 이름을 말하면서 자기소개를 하면 꼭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뭐냐면, 담임 목사님 사모님과는 관계가 어떻게 되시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부족한 제가 이 순교자의 집안과 같은 성씨를 쓰다 보니까 이름을 말하면 그 순간적으로 관심의 대상이 되고는 했습니다. 그런 일이 너무 자주 있어서 요새도 그렇습니다. 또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제가 매번 아무 관계도 아니라고 말하는 것도 정말 민망해서 나중에는 아, 내가 명예 조카라도 시켜달라고 해야 되나 <laughs> 사모님께 그런 생각도 살짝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교회에 처음 왔을 때 실제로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런 소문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은 사모님 친척 조카인데 교인들이 부담스러워 할까봐 말을 안 한다는 그런 소문. 저도 그냥 웃고 넘겼는데요. 근데 제가 부임한 뒤에 한 삼 년쯤 지난 어느 날 어떤 분이 저에게 조용히 다가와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자기는 목사님이 사모님 조카인 거 다 알고 있다고. 근데 소문 안 낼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진짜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아닙니다. 돌이켜보니 육 년의 시간이 정말 훌쩍 지나간 것 같습니다. 정말 엊그제 같은데 그 사이 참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 교회에 새로 오신 분도 계시고 또 떠나가신 분도 계십니다. 청년들은 결혼해서 아이를 둔 부모가 되었고요. 고등부 학생이었던 재준이는 대학을 가는가 싶더니 어느 날은 군대를 갔다가 벌써 제대를 했습니다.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 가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했던 아이들이 올해 수능시험을 보았습니다. 저의 첫 심방에 동행하셨던, 그때 이호승 권사님 같이 가셨는데요. 첫 심방에 동행하셨던 우리 권사님들은 그 사이에 더 아름다워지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 모든 것이 다 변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인도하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 하심은 변하지 않아서 저를 서울에서 전주로 보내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저를 대전으로 보내시고 네가 거기에 있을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전주에 처음 올 때보다 제가 여섯 살이나 더 나이를 먹었지만 낯선 곳에 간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여전합니다. 아마도 식구가 한 명 더 늘고 또 교회 사역에 대한 엄중함을 조금 맛보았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대도 됩니다. 제가 전주에 왔을 때 이곳에서 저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제가 가야 할 그곳에서는 또 어떤 모습으로 저를 맞아주실지, 저를 위해 무엇을 준비해 두셨을지, 제가 어떻게 일할 수 있을지가 참 궁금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다윗이 했던 경험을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을 원하지도 않고 사실 권하지도 않습니다. 다윗은 정말로 스올의 자리를 펴는 것과 같은 고통을, 그리고 바다 끝에 선 것과 같은 막막함을 자신의 삶으로 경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의 삶에 그런 일이 생기더라도 다윗이 오늘 본문 십 절에서 고백한 것처럼 거기서도 주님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거기서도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평생 주님의 손에 붙들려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부족한 사람을 이 좋은 교회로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섬길 수 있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돌이켜보니 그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주님을 향한 다윗의 고백이 저희에게 지식적으로가 아니라 체험적으로 알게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이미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기쁠 때이든지 슬플 때이든지 높은 자리에 있든지 낮은 곳에 거하든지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미 나와 함께 하고 계신 그 주님께 부끄럽지 않은 삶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